네, 안녕하세요. 네, 현장에 나와 있는 미기 씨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, 미기 씨는 이제 어, 한국에 거주하게 되신 지 거의 삼 년, 사 년 다 돼가시잖아요.
네.
그러면 한국에 계시면서 아, 이게 제일 인상에 남는다라고 하는 게 있으신가요?
있죠.
어, 어떤 거예요?
아무래도
네? <laughs>
네?
아니, 아니, 아니. 아, 미긴 모르니까. 예. 그러니까 알겠어.
얘기해줘, 궁금하니까.
어, 그러니까 뭐냐면 매직 어, 안 듣네요. 물어봐놓고. 뭐였지? 어.
어디 갔다 오셨어요?
빅스 선배님의 도원경을 여름이가 추고 싶대요. <laughs> 후렴? 어머. 후렴 부분을 한번 해볼까요? 부채도, 부채도 있겠다 한번 해보고 싶대요. 뭐였지? 내게만 빠져들어. <laughs> 아.